천천히 해, 더 천천히.
어?
천천히.
아,
아까 나 뒤에 있는 줄 알았어?
아, 있을 줄 알았지.
아씨, 아니야, 아니야.
미안하다.
나 뛰어갈까 하다가 cutback 쪽으로 갔지, 나도.
아,
응. 딱 네 생각대로 할 거라.
나비.
<laughs> 까비. 아씨, 결정력이 안 된다. 아,
아, 그니까 나도, 아, 아깝네.
씨, 나 두 번이나 놓쳤어. 아.
아, 아, 아쉽네.
자, 두 번이면 많이 온 건데, 기회. 아.
난 네 번이래.
<laughs> 세 번 아니야? 네 번이야?
아, 이렇게 다 말려먹었어. 아.
아, 뻑뻑해, 이거, 씨.
어휴.
쟤랑 부딪히면 아프더라. 됐어, 됐어.
왼발.
아, 없어요? 아, 그냥 때려주시지. 아, 깝이다.
아, 때렸는데 걸렸어.
아, 그랬던 거야?
아,
아유, 난 주말, 주말 때 아예 준 건 줄 알았어.
이게 확실히 화면에서 보는 건 아예 다르네.
네, 볼 일단 다 챙겼어요. 안 다치는 거 보니까 막 다 있는 거 같거든요? 저기 하나, 스타 거 하나. 근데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데, 뭐지? 아니에요. 네. 어, 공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데, 저거? 뭐지?
정현이 공 하나 있을 거야 그러면.
저기 안에?
잘 찾아봐.
없는데?
정현이 공 하나 없어요? 됐다.
저건가?
나이스. 아,
야, 몰아붙여라.
깝이다. 그래 아마 좀 우리가 유리하지 않냐?
지금 몇 명 빠졌잖아, 저쪽에도.
저기가 몇 명 안 왔대 오늘. 열세 명인가 열네 명인가 밖에 안 왔대.
아니, 아까 중앙 오 번이 안 들어왔네.
음. 삼십 번 혼자서 힘들걸? 음. <laughs> 나이스.
동배야, 저, 저, 아, 저거 늦었다. 아, 이거 빨랐어.
늦었어 늦었어. 됐다. 아, 까비.
그거 좀 많이 나와 있네.
얘네 전문 키퍼가 없다 해야 되나?
음.
돌아가면서 하더라. 야, 그래도 해지니까 좀 낫다, 야.
아.
아, 잘 잡았는데. 아, 까비다. <laughs>
짜증난다 보다. 오, 야, 이거 졸라 빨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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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이고.
<laughs>
아니, 아까 상대편 키퍼가 들고 차는데 들고 저기까지 나와 있더라고.
어.
그거 반칙 아니야?
<laughs> 맞지, 이제.
그러지.
우리도 얘기했었어.
어, 어,
저기까지 나오네 하면서 이제. 인증이 못 봤나 봐.
음. 어이구.
아이씨. 흥강이 형 아니지?
박현이 형.
아이씨. 야, 잘하는 사람 무조건 담글라 그러더라. <laughs>
역시 지대로 했네.
빠르게 진짜 빠르다. 예전에 키브라 했을 때 왼쪽 팔이 부셔져, 아니, 부러져서 왔었거든?
응. 어, 맞아. 그, 그거 이런 거 있잖아.
어, <laughs> 그때 뛰질 않지.
맞아.
근데도 우리보다 빨라.
또 드리블러잖아.
어.
화이팅, 화이팅!
그래, 그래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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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늦게, 늦게 다리 넣었어. 할만한데 여기는 이 정도 안 되나?
어?
혹시 할만하지 않냐?
아니, 아까 정희가 여기서 <laughs>
정현이 인사이드는 좀 약해. 민호 찬다.
아, 민호는 괜찮지. 아까 차니까, 차는 거 보니까 괜찮더라.
음.
아니, 명규도 괜찮고.
갈때 후려.
<laughs> 와, 통쾌하다. 와.
<laughs>
아, 나이스 성.
역습 가야지.
좋다.
아이고야.
천천히, 천천히.
덤벼.
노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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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업. 아, 뭐야.
잘 나와 있어.
아.
오!
오, 오, 뭐야, 뭐야.
됐어.
나이스.
야, 시켜 다행이네.
화이팅, 화이팅! 몇 분 찍었어?
어?
몇 분 찍었어?
몇 분 찍었다니?
그럼 시간 알 수 있잖아, 남은 시간.
시간 지금 딱 구 분 사십 초.
구 분? 십 분 됐네?
응. 응.
아직 할만하다.
어, 너, 아, 스킬.
십오 분 남았으니까.
어, 어. 한 골만 더 넣자. 그럼 동점이다.
아니야. 두 개 넣어야지. 아니야?
아니, 한 골이야. 내가 알기로 일 대 삼이었어.
그니까. 그때 방금 하나 먹혔잖아.
어. 아, 먹혔나? 아, 맞아, 맞아.
어, 삼십삼 분 한테.
아, 맞아. 내가 너무 착각하고 있었다.
<laughs> 두 골 넣어야지, 두 골. 백팔십칠.
어, 야.
갔다 와야지.
뭐야, 건물 맞췄어?
갔다 와야지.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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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이거! 영어, 영어! 이거! 내, 내 걸로 하려는 것 같은데. 아니야. 쟤네 바꾸기.
너무.
슈팅 안 돼. 야, 저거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겠는데? 우리 공 나간 거. 스탑 거.
아, 지성이가 가져간 거야.
아, 그래, 그래. 안 들어가서 안 들어가지고.
아, 뒤에 사람 있다고 좀 말해주지, 이 사람들아.
다음에 형정이랑 교체.
아, 여기도 있는데, 용평. <laughs> 우리 한, 어. 형, 형 몇 번 뛰었어? 형 두 번 뛰었나?
형이 두 번. 두 번 뛰었어.
다 두 번 뛰어. 형주 형, 형주 형 뛰다가.
아니, 저 힘들어.
<laughs>
지현이 형 내일 빡세다고 내일 많이 뛰어요.
아, 내일 또 해요?
아, 저희 거예요? 어, 우리 이런 게 있었나?
몰라, 처음 봐. 일단, 킷 파란색이니까. 뛰어라, 뛰어라. 한 번 더 쳐.
아.
어, 왼발.
어, 나이스.
내가 못했어.
아, 몇 번인 줄 알아.
아, 내가 아까 저 사람이었나? 내가 볼 때?
몇 번 엄청 정면으로 가는데.
아니, 공 역습할 때 그걸 볼을 잘 차던데?
오, 필살기를 방금. 공기.
끝까지 끝까지 제발.
일곱 시가 체력이네. 일곱 시 여섯 시네.
아, 일곱 시부터 해야 돼.
그때는 다 힘들어. 나와? 쟤는 나이를 안 보나 봐.
정현 good, 정현 good.
인주 비었다, 인주! 어우.
노업이야, 노업이야, 노업이야.
벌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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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신 거예요? 이거 재성이 줘야 돼요.
야, 슈팅!
그거 안 들어가요.
오른발.
와.
아우, 까비.
우리도 들어갔는데?
누가 때렸어?
명규.
아, 잘 때렸다.
뭐야, 굉장히 나오는 거 뭐야?
야, 왜 동평이 교체 안 하냐?
우리. 인정.
분명히 힘들다 지금.
지쳤어.
동평이 왜 교체 안 해?
<laughs> 아,
교체한다고 한 거 아니었어?
마, 말을 해줘.
삼십 번 대 골. 삼십 번 대 삼십 번.
어, 강도, 강도. 동백 나가? 동백 이렇게 존나 빡치는데 안 되니까.
동평이 잘 안 풀리나 보다.
아. 사과하라, 사과.
됐다 됐다. 천천히 천천히.
동백 교체해야겠다.
아, 네, 해야겠다.
나와! 다음에!
나가면 교체해줘 동병이. 누가 뛸래?
형주 형 들어가겠어요.
형제, 형제.
어우. 형이!
Referee! Referee! 교체할게요. 어.
동병이 동병이 형제가 들어갔으면
동병이 물 줘, 물 줘.
저번에도 삼십 번 대 삼십 번에서
옛날에? 그러니까. 걸려서 걸려. 시켜, 시켜, 시켜. 시켜, 시켜.
응.
잘해, 잘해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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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원래 그런 애야.
저번에도 그랬잖아.
응.
둘 다 삼십 번이네.
쟤, 쟤 키고랑 할 때도 저래.
맞아, 근데 원래 저런 애들은
근데
또 아다리가 이렇게 사람을 다치게 하고 있네.
들어갔어?
아니야.
역동작 걸렸다. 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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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다쳤어?
마지막 슈팅 때 떨어질 때 어깨가
파스, 파스.
야, 우리 삼십 분도 가서 그렇게 그래.
우리가 다쳐 계속 저러면.
네가 잘했어. 소주 한잔 먹어서 또
그럼. 우리 안 하면 잘 잘못했는지 몰라.
어, 우리 매장에 나온 거야? 아, 하도 많아. 야, 내 거 있는 거 유니폼 거 그냥 다 사고 있는데. 야, 신발 있는 것도 안
안
됐다!
지가 당하면 이지랄.
이거 같은데.
세 번째야.
그 라이터 있냐?
말해줘. 난 찾으면.
나와.
<laughs> 됐다, 됐다. 아으, 약간 또 좋았는데. 아. 상대 많이 지쳤나 보다.
와, 이게
야, 뻗지 말고 기다려. 길만. 안송.
쟤네 공 갖고 왔나?
가져왔어. 우리 거. 지훈이 형이 갖고 왔어.
말 좀 해주지. 뒤에 사람 온다고. 아.
오, 까비.
여유 여유. 정리 다 했나?
네, 얼추 다 했어요.
휴대폰만 챙기면 되겠다.
네. 저 득점이요. 아, 저, 아, 저 약간 득점 찍어야 돼가지고.
내가 찍. 아 아직 아까 학현이 형 단독골이야?
마지막 끝 끝나. 네.
네.
그 상대 미스 저기 한 거.
미끄러져서.
나이스 킥!
쳐! 쳐! 공간 있잖아, 쳐!
더 가도 돼, 더 가도 돼.
더 가도 돼. 더 가도 돼.
아, 이쪽으로 와.
망설이지 마.
정현이가 돌파 기술만 딱 있으면은 진짜 무섭겠다.
빨리빨리 움직여줘야 돼. 진짜 탕 들어가지.
아, 너 나가.
감자탕 진짜 안 들어가.
치킨 안 먹어.
혼자 해.
직접? 아, 까비.
아.
오늘 오늘 안 오늘 골이 안 되는 날이다.
뭐야 저거.
정민이 위치 좋다.
오 나이스 나이스. 뭐야 뭐야 뭐야. 와! 나이스 나이스. 어 어떻게 빼, 뺏는 거 못 찍었어.
준범 좋아, 준범 좋아.
저런 거는 많지가 않아. 잘 나오네.
야, 달리기가 빠르니까 저게 되네. 킵 잡아야지.
사인이 안 맞아, 사인이 안 맞아, 사인이 안 맞아.
성주! 오십오 분! 오케이! 아니, 쉽게 있대요.
나이스.
뒤에 간다!
아이, 까비.
에이! 에이! 에이!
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. 이거 이거 계속 삼십 분이네.
고생하셨습니다. 사진 대형 좀.